뭐
아, 보여줘.
아, 말하지 마. 보여줘.
멋있게 그러면.
자, Q skill 내리고 나서 얘기할게, 매봉아. 뭐야!
아, 애매하네.
개사기네, 씨발.
수준 대 어디 의사기지?
아, 매봉이 했어야 됐다, 이거.
매붕이가 포기한 맵인데, 매붕이가 포기한 맵인데 이발레드랑.
와. 와, 뭐야!
아, 큐범이 뭐야? 그래, 잡으면 안 좋을 리가 없다니까. 바로 가.
님들 가, 가덜리티비 구독하지 마시고 임스티비 구독해주세요. 가덜리티비 없거든요, 이제.
아, 바로 가.
매직티비로 돌아와서요.
끝났어.
매직티비는 언제나 가족과 함께 브라더와 함께 같이 공존하는
매직티는
자, 일일 이 영상으로
공간.
매직티비는
보디프하고 있습니다. 일일 이 영상.
자, 여기 보이죠? 심심할 때 매직 유튜브.
매직 유튜브는 유령.
자, 그나마 구독하려면 임스 유튜브.
아니 뭐야 이 개쓰레기는.
뭐야, 이 개사기.
뭐야, 이 개사기는, 씨발.
혹시 이 초밖에 안 되노. 아, 나 물렸네. 괜히 했네.
뭐야!
원래 그래 캐리고는 좋다.
이거 아니야.
캐리고는 나만 해 근데 그거 빵아냐네.
개사기잖아요.
어디가 의사기지? 아, 잠시 물린 거 같은데?
그 개사기 아닌가 물어봐봐. 어디가 개사기 아닌지.
와, 마 미안해라. 이 스킬 쓰고 일도양단 저기다가.
소절 폭포 일도양단.
와, 이 개상 뭐야?
아, 뭐
아, 개사기다 그냥 캐리.
아, 매, 매봉아 했어야 됐다 이거 내가 볼 때. 변신기도 개사기다 씨발.
개소리 마요. 아, 한 방도 아니노. 잠시만.
노? 아이고 씨, 얼리 없으니까 딴 놈이
아, 저
어.
딴 놈이 시작됐구나. 아, 가라.
존나 애매한데 이거.
어떻게 지내냐 어떻게
아, 도찐 개찐이다.
개소리 마요.
아, 뭐 하루 종일 그래 근데 이 개사기 들고.
아, 나 깝깝해라 근데 하나만.
아, 저거를 먹고 뒤져야지 사람이 있어. 먹고.
어디 없는데?
빨리 달려라. 속포 바꾸지 마. 속포 거린데. 어, 그러니까 알아 이 벌레야.
응.
하루 소환만 막아. 하루 종일 소환만.
아니 거기다 더블유 쓰지 마. Q로 민 다음에 Q를 쓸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안 먹어지잖아 또.
한방 아니잖아.
아씨.
아니 뭐 다 분위기가 좋은 건데 좋은 캐릭터도.
바로 게이지 나왔어. 아, 존나 애매한데 이 새끼?
어, 나 미안해.
아, 애매해 발라야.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존나 미안해.
아, 저 이제 변신기 있네. 아, 잠깐만.
그래 있잖아.
존나 아, 물렸다.
아니 뭐 다시 요새 왜 가는 건데?
이럴 거면 씨발 한 번 더 못.
나는 뭐라고.
아, 됐다 미안.
아이고 미친척 시작됐구나. 미친척 짐승 플레이.
아, 잠시만.
불친척 시작됐다. 불친척. 모든 스킬 데미지 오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존내 사기예요.
아, 씨발 물렸네.
개사기다. 개사기.
아, 개쓰레기네.
아, 개사기다 개사기.
개사기네 개사기.
그냥 풀사기.
아, 개사기 맞네.
아, 잠깐만.
아니 더블 아니 Q로 민 다음에 더블유 써놓고 이 스킬 쓰면 되잖아.
존나 사기네.
뭐 하나 다 얘기해줘야 되네.
아, 말해주잖아 임사쇼.
아, 내가 오더 때려줄게. 그래 그렇게 하라고.
아, 개새끼고 그래.
아, 내가 진작 얘기해줬어야 됐네. 아,
아, 더블 개사기는 이백 가서 되네.
아니 아니 자부자 데미지 보셈 지려가고.
어.
잠깐만, 데미지 존나 올라가네. 그래도.
아, 개사기다.
<laughs>
오케이 씨발 아보자! 아직 몰라.
아, 아직 몰라.
뭘 아직 몰라요.
개사기인데.
일승인데.
안들아 발라들아.
아니 그냥 전용, 아니 티스킬이 개사기야. 데미지 삼만 곱하기 민 곱하기 삼십이다잉.
아, 개사기다.
잠깐만.
시작됐다.
이론상 이 스킬을 쓰고 먹고 바로 가면은 잡지 않을까?
아 개사기 씨.
음, 진짜 개사기는 아니야, 입술. 다 먹어도.
아니 저 라인에선 사기야 근데.
저 라인에서 사기가.
음. 저 라인에선 사기 맞음.
똥라인이가.
음. 백 회 분할이 뭐냐면 백 회 분할로 때린다는 거예요. 백 번, 백 번 때린다는 소리죠 그냥.
또 안 모르는데.
도수정맵이거나
개사기 개사기 끝났다 이러면.
아 뭐라고 하. 가만 있어봐. 어땠습니까?
엠세토네.
음.
제토.
끝났어. 저 이제 변신 끼고서 근데 티스킬 쓰면 끝남.
님포.
사일런트.
사쿠라 시나몬.
뭐해?
가까이 붙었어야지 씨발.
아니 뭐야 씨발.
아니 가까이 붙었어야지 맞지 씨발. 나 미안 짜증난다 진짜.
되게 존나 약한데.
아, 얼마나 짐승이구나. 네가 티를 날렸잖아. 짐승아. 네가 티를 날렸잖아.
아,
이 좋은 캐릭터 들고.
아, 나 미안해라.
아, 플레이 씨. 왜 다 다 아씨.
아니 아령 나 미안해. 내 사.
아, 미안하다. 아씨, 그래 미안하다.
아, 내 아령
내가.
아니 누가 저 씨발 티스킬을 즉발이라고 생각하노?
미안해.
아, 근데 왜 나한테 징얼대는데? 어?
그 즉발이지 그러면.
내가 티스키를 따고 쓰면, 내가 티스키를 따고 쓰면 징얼대잖아. 이 벌레가.
아니 자 스폰서가 얘기 나왔다. 짐승 리얼 나왔잖아. 맞아요 짐승.
아?
산짐승 맞아.
풀짐승이라고 표현하죠 우리는.
야, 지리산 토종 멧돼지 한 마리 없으니까 지리산 토종 고라니 등장했잖아.
풀짐. 음.
고라니 고라거리잖아. 고라고라.
지금 토종 멧돼지 살아니까 토종 벌레 생겼잖아 지금.
야, 이거 고라니야. 아, 울어봐.
아이고야.
너 울음소리 안 듣게.
좋댔으니까 지금.
울어봐 한번.
아싸.
알스키 쓰고.
아이고, 자부자가 쓰레기였던 적이 없지. 네 손가락이 쓰레기지. 맞지? 틀린 말 안 해, 그거.
아 손가락 있으래 맞아. 깝깝하다 깝깝해. 뭐 플레이 뭐 이따위로 하는 거 뭐 실화가 이거. 아령한테 안 미안하나.
아, 채가 안 잔다 근데.
아유 가라.
걔도 이땅으로 좋은 거 들고 와. 그럼 플라이가 육 분 가나.
아싸 말래.
아니 아
아이고, 자기 들어놓고 가는 플라이 보면 육 분 그냥 눈 감았어요. 그냥 따갑다 따가워.
그냥 미안하다고 표현해라. 그냥 미안하다고. 아, 아 잘못했습니다 사과해라.
잘못했습니다. 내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냥 독일자 박아.
까맨 그 파랑색 버전 말고 제로 버전. 그 노랑머리.
나 얘는 또 처음 본다.
아, 그냥 또 똥캐 바로 던지는구나.
노랑머리 빨강색.
똥캐.
노랑머리 빨강 칼집.
롱맨이라.
아,
개사기다.
아 얘구나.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아니 쿨 타임 오 초인데?
미안 미안하지.
아 C 써 C 대심.
존나 사기인데. 있어! 어디다 쓰노?
그니까 바로 유수 가 그냥.
뭔데?
먹지 말고 유수 가라고 그냥.
뭔데?
그냥 바로 가. 쿨타임 오 초인데.
유속으로 뛰센 그냥.
조금 갈게.
빨리 좀 써라 대시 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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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알았어. 입방하냐네.
빨리 써 좀. 서로 존내들해.
아, 캐릭터 미안하다.
어디네 어디가 미안하지 개사기인데.
아니 근데 Q가
아니,
버스샷 써.
Q가 Q가 오 초여가지고 괜찮아 보이는데?
아니 뭐 두 마리 작하고 있노 뭐.
통화하고 있는데.
위에 위에다 써야지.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다.
원래야.
어.
알아서 할게. 제발 좀 얘들아.
음.
내 오더는 들어라잉. 근데 난 찐 오더 들어가니까
아, 캐릭터 존나 쓰레기다 그래. 미안하다.
삼 레벨 보지도 않았는데 뭘 쓰레기지.
아, 많이 삼살 사랑해, 이 벌레.
음.
괜찮아 보이는데 근데?
할게 그러면. 어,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Q가 쿨이 빨라갖고 생각보다 쓸만할 수도 있어. 나머지 스킬이 중요하긴 하지만.
개사기야. 좀 쓰고 좀. 아, 나 씨.
레벨 비례가 없는데 어떻게 좋을까, 임스야.
아니 그니까 나머지 스킬이 있을 수도 있잖아. 영비례가 아니더라도.
하니까 W에 트리플 로드 써.
아 W가 좋네.
아니 어디다 써 씨.
W가 좋네.
아니 대시 해가지고 써야지.
어디 있을까, 이 벌레야.
대시 써.
아, 많이 써, 이 벌레 같은 게.
아니 W가 사기구만.
어. 나 같으면 무조건 대시 쓰고 썼어.
아, 됐어, 써, 그러면 이 벌레야. 어, 안
써봐!
그건 맞아.
써, 알았어.
근데 대시 쓰고 쓰는 게 맞긴 해 이제는.
아직 이번 턴에 쓰는 거야, 이번 턴에.
아니 그니까 이번 턴엔 들어가서 쓰는 게 맞아.
일로와, 이 벌레.
써! 개사기구만 씨.
어디가 사기지? 넌 여태 이십 레벨이었는데, 이 벌레야.
십 레벨 떴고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내기할래. 이십 레벨 아니었는데.
대시 쓰고 이 스킬 들어갔어야 된다잉.
어.
화염 올려배기 써라 좀.
알아.
화염 올려배기를. 아 어떻게 씨.
마야 어따. 아
아니 뭐 대시 쓰지도 못하노 이거는. C 좀 써가지고 위로 올라가가지고 화염 올려배기를 좀 쓰라고.
방향 보는 보는 방향으로 나가.
W를 좀 쓰고.
아, 이 벌레 개.
아니 아니 뭐
아니 모아서 쓰라.
아, 상관없잖아.
어디가 상관이 없지.
상관 있는데?
존나 상관이 있는데.
아, 개쓰레기 되는데, 씨발, 그래, 개똥캐다.
이건 상, 상관 있는데 형아.
아,
개똥이야 사실 존나 못하는데 지금.
아, 여보라, 개똥캐 만나가지고 머리 어지러니까. 아, 뜨겁네.
음. 왜 뜨겁지?
아, 뜨겁다, 캐릭터, 진짜.
당신, 당신 플레이가
와.
들어가.
뜨거운데.
Q 쓰고 모아.
Q스킬 쓰고 W 모아가지고 쓰면 되잖아. 아니 왜 죽어?
아 미안하다. 언제 잡을래 형아.
어떻게 안 뒤지는데, 씨발, 어떻게 안 뒤지나 물어볼게, 가면.
세이브를 먹었으면 안 되지. 아니 서비스는 왜 가만히 있는데.
아니 삼백. 아
아 나 진짜 진짜 개 잘하네. 서비스 뭐 처음 써봐. 멀리야.
아, 캐릭터 왜 맨날 똥개 마시고 나는.
아, 오케이 처음에.
아.
왜 아니 아 안에 죽지 좀 말고 좀 하가지고 대시를 써봐.
자 차징 잘 읽어봐라잉. 아 언제 좀.
아, 아, 미안하다, 캐릭터.
이십 퍼센트 되잖아.
아, 캐릭터 존나 미안하다.
아야.
아, 아, 도감하고 그냥.
어 이십 핑인데 하루 종일 걸리겠다.
도감을 왜 사는데. 도감을 도감을 굳이 왜 사?
아, 저거 왜 사겠나.
저 구석까지 들어갈 자신이 없단다.
몸이 존나 약하니까.
차징 후 다음 스킬 강화 R 스킬 이백 퍼센트 네 배의 데미지. 잠시만. 이속 오백 인가?
아, 미안하다, 캐릭터. 어.
아 잠깐만.
변, 아, 변신기 있네.
W 쓰고 먼저
아니 아.
이 스킬 개쓰레기네, 이 벌레야나.
써.
내가 못 쓴 게 아니라. 내가 못 쓴 게 아니라 그냥 개똥캐네, 이 씨발.
왜?
전용탱감 멀었나?
당신 자부자를 자부자를 거부했는데 영.
아, 개똥캐, 씨.
왜? 자부자를 거부한 건 당신인데 영.
아, 자부자가 지가 씨발 똥 싸라고 나한테 그냥.
내가 말해 내가 말했잖아. 저 라인 어차피 좋네 씨발 그거라고.
아니 자부자 거, 거절한 건 당신이잖아.
거절 아니고 니가 처음 못하고 나서 그냥 나한테 그냥 개똥캐 줬는데.
저 라인에서 자부자 좋은 거라니까.
그냥 풀똥캐.
아 그럼 자부자 했어야지. 안전빵으로. 안전빵 거부한 건 누구?
그냥 아 그냥 형 유튜브 올라가서 욕먹어라 이거야.
당신이야.
댓글 보고.
바로
백 퍼센트, 두 배, 이백 퍼센트, 네 배, 이소.
안전빵을 안 선택한 건 당신. 어, 그거 읽어보지 말고 그냥 가가지고 그냥 골렘의 땅에서 그냥 스킬 쓰면 준비나 해. 하루 종일 할래 뭐.
잡아.
뭐하노?
와, 잠만, 씨발, 머리 지금 정신하겠다.
아니 뭐하는? 아니 어디가?
어, 지금 할 게 없는데?
뭘 할 게 없어. R스킬 쓰고 E스킬 쓰면 되지 W랑.
아, 잠만, 미안하다, 캐릭터. 어,
알스키 쓴 다음에 써라잉.
아, 나 진짜 모자라네.
차징 해놓고.
아, R스킬 쓴 다음에 쓰는 거야. 이백 퍼센트 강화시킨 다음에.
어, 미안하다.
분명히 알렸다.
머리 지금 정신상했다.
차징 시켜.
어.
차징 시키고 때려.
분명히 알렸다. 쓰고 Q를 쓰라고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라고. 아
어차피 차징 되고 있잖아. 알아서 해.
아니 저거 이백 퍼센트까지 모은 다음에 해야
쿨, 그, 쿨
아니
된다니까?
금방이야. 쿨 금방.
차징이 쿨타임 십 초라고. 이 스킬 쓰라고.
쿨 금방이다, 쿨.
이 스킬 차징한 다음에 이 스킬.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그냥 이, 아 근데 이백 퍼센트 모으고 썼음.
쿨 금방이야. 가만히 있어.
오케이.
알아서 할게, 벌레야.
아 캐릭 좋은데?
와.
여기까지 찍는 게 오래 걸려서 그렇지 괜찮네.
미안하다, 근데 캐리.
쓰고 백 퍼센트 됐으면 써! 이백 퍼센트 지금 써!
너 혼자 많이 했어.
Q를 좀 쓰고요.
큐쿨 짧으니까
앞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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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알스킬 또 쳐. 아니 쿨 돌리라고 계속 R을. 뭐해?
R 쓰고
괜찮아. 이 발레. 알아서 그 쿨 돌리면 내가 쓸 테니까.
음, 다시 안 쓰고 있었는데 왜 말하기 전까지.
됐어. 이러면 스킬 배우고
T스킬을 좀 배워. T스킬 바로 써.
제로노클
뭐야? 뭐야?
아니 그것도 R스킬로 차징을 한 다음에 써야지.
이렇게
어?
제로템부터 까보면 안돼?
바꿨어, 가만히 있어.
모자라?
있어, 한번 먹고. 아, 캐릭 미안하다, 근데. 아.
W 바로 써 좀. 아, 나 존나 못하네. 씨.
와, 똥개, 씨발. 와, 특급 똥개 빡시네. 어.
전염병 좀 까고.
전태 까고.
와, 내 미안하다, 특급 똥개.
어, 이 개사기.
아니 개사기 대시 사용시 민 곱하기 이 데미지?
그래, 차징 가속이네. 이제 R스킬 쓰면은 그냥, 아니 R스킬을 걸어다니면서 계속 쓰라고요 이제.
뭐야?
나 써도 되는데.
찰 때마다.
아, 미안하다, 이 개똥개야.
대시 쓰셈.
R이
아,
대시 대시
차면은 계속 쓰면서 걸어다니라고요.
대시에 데미지 있음 이제.
아, 똥개 미안하네. 지금 몇 분이야?
R, R, R. 태어나면 무조건 R부터 눌러 그냥.
육 분.
어?
아, 나 금방 돈다고, 이 발레야. 가만히 있어.
뭔 상관이지. 이백 퍼센트까지 되는데 시간이 있는데.
이 스킬 써.
처음 막는데 벌써 다 됐는데.
이 스킬 이 스킬.
쿨타임이 계속 노리는데. 쿨타임 계속 날리는 건데 당신이.
아니, 날려. 스킬 다섯 마리 다 도니까 캐릭터 개똥개.
야
대시를 좀 쓴다. R스킬 써라 좀. 아.
아, 그래, 충분히 여보네, 이 발레야. 아, 이거
아니 R 한 다음에 Q 써보세요. R 한 다음에 Q.
<laughs>
아, 막 개똥개 좋네, 나한테. 아, 아, 미안하다, 캐릭터.
네, 요.
아니 이거 오늘 안에 잡나 이거 씨.
자부자를 거부한 당신이잖아. 자부자 거부 안 했어 막. 그럼 이 캐릭이 뜰 일이 있어? 아니잖아.
이게 찡얼대서 그런 건데, 니가 첫 턴에 들어갔으면 이 캐릭이 뜰 리가 없는데, 이론상.
아 들어가서 대시 써. 대시.
아, 그거는 경우의 수고 그냥. 당신이 거부한 거야. 이 캐릭을 선택하고 당신이라고.
아, 미안하다.
그 임스가 뭐 임스가 먼저 한다 했을 때 그때 당신이랑 했으면 안 됐어. 왜냐? 임스가 이 캐릭 쓸 수도 있어.
미안하다. 아, 캐릭 미안하다. 아.
스킬 좀 쓰고
좀 뭐 아무리 뒤져도 관심이 없어.
더블유 쓰라고. 아, 나 진짜 씨. 왜 그냥 죽지?
가만있어, 백만 원이다.
아니 왜 죽어 그냥.
백만 원인데, 백만 원인데.
알 스킬을 좀 쓰고요.
백만 원이라고, 이 발레야, 가만히 있어.
백만 원이야 뭐가 상관이 없지. 이거 레벨업 하면은 스탯 안 오르나.
어, 나 이 개새끼가 지금 똥 깼다 욕 먹었다고 지금 따라하네? 어?
아니 레벨업 하면 뭐 스탯 안 올라가나.
차징 야무지게 올라가지고 Q 써라.
돈만 주면 나.
Q가 세다 이제.
아, 봤어.
돈만 올라가나.
큐가 센 거.
Q 쓱 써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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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더블 쓰기 맞았는데.
아니 W 어차피 모아 써야 되잖아. 어제 먹어지는데.
아 오늘은 잡나 그냥 진짜. 빨 미안하네요.
와, 미안하다. 계속 아, 이거 어떻게 뭐.
어떻게 잡기는?
역시.
차징을 계속 쓰라 말했을 텐데
레벨 필요 없는 거 그냥 미안하다. 차징 타령 많이 해, 발레잖아. 집에 내 차징 쓰가.
학습 능력이 없나요?
아 십 분 가겠다.
아, 캐릭터 미안하네.
들어가가지고 T스킬을 좀 써라 좀 제로노크를.
십 분 가겠다 영아. 십 분.
아, 안 가겠나? 니 캐릭터 너 생명 있나?
알티 좀 쓰, 아, 아, 아,
알티 쓰셈 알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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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차징 타령 많이 해, 발레야.
아니 이거 R 쓰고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아 그래 느리.
아, 입자 대답해서 좀 줘라, 입자한테.
아니 어차피 이제 해야 된다 부작을. 어차피 그냥 차징하고 계속 부작해야 된다니까 스킬?
그래 그만 좀 성장하고 뭐 하라고 좀.
언제 갈라고?
이제 팔만 대뿐이 안 됐는데.
써.
T스킬 좀 써요.
쓸 건데.
제로노클 세네. R 쓰고서 R 쓰고서
밑에 거잖아요. R을 계속 돌리라 했다. 오른쪽이다.
W W W.
오른쪽!
그래 이런 식으로 하라고.
그래, 이제 나오네, 요새.
오른쪽이라고요. 이해를 못한 건데 그냥.
자 이제 민 받고 쭉 가.
R R R R R R R R.
그렇지.
아, 그래, 알타랑, 씨발 말이야, 아이씨.
R 계속 돌려라.
위에 거잖아. 위에 거.
써. 아, 아.
밑에 거잖아.
이제 입맛 왜 쓰는데? 빼가다가 안 때렸는데.
위에 게 진임.
그러니까
입자야.
이, 이벌님 들어왔잖아.
밑에 거라고.
위에 거라니까?
밑에 거야.
위에 거라니까 씨발 뭐 하루 이틀 하나 이것들. 아 나 미안하네.
잠깐만, 나 그래, 잠깐만, 나 척하지 마라.
아니 위에 거라고 내가 분명히 말했을 때.
잠깐만.
아니 씨발 얘기를 해줘도 막.
처음에 아래 위에라고 말을 해줬잖아 내가. 어?
아씨.
아, 미치지 많이 해, 발레.
아니 대신 왜 쓰냐고 씨발 그 차징을 써야지.
내 맘인데.
근데 뭐 하는?
아.
아, 타령 많이 해, 발레.
아
아, 걔다 똥개 존나 준다, 내 할 때마다. 아,
어.
존나 어지럽네 플레이 진짜 씨.
아, 똥개 미안하다.
내, 내가 했으면 칠 분은 갔겠다.
아.
칠 분.
와, 니가 했으면 타령 많이 해. 자부자로 그 땅 씨발 눈 감기를 뻔해 해놓고.
어.
음.
했는데.
안 참아지니까 내가 갔겠지?
지옥 평균 클리어 타임은 육 분입니다.
아, 배 아파.
끊고 왔다.
아.
뭐야 얘.
아 개사기네. 이 새끼 내가 기억났다.
많이 기억해. 야 일 인기네. 아!
급습을 해라. 아니 뭐해?
아 그치 그치.
은신 상태가 돼가지고 급습을 하라고요.
아니, 개새끼가 어디, 씨발, 캐릭터 온데.
검은 옷 쓰시면
아니, 진짜 은신을 못 먹어.
아 뭐야 이 씨발 존내 쓰레기.
이거요.
아마 면에 이치고 큐가.
이거요.
아이 존내 구데기 씨발 미안하네.
아니 인봉이는 맨날 할 때마다 쿨타임이 이 초, 삼 초, 일 초 이래가지고 안 통해 캐리.
아, 아 많이 통하지마 이 벌레야.
자 Q 스킬 쓴 다음에 C 스킬로 도망간 다음에 다시 Q 스킬 쓰고 W 쓰는 거야. 알겠어?
아 그치.
아.
하고
C를 쓰라고요. 해제를 쓰지 말고.
아니, 개새끼, 개새끼, 씨발.
Q 쓰고 C W C
아, 이거 뭔데?
W 하고 W
이 큐가
E.
하고 또 도망가고. 아이 존나 쓰레기 씨발 아직 오가.
미친 소리 하지 말고 Q W 하고 보고.
시즈라고 있노. 지금 원래 그냥 우리는 몇 번 때려야 되는데.
아 존나 약해. 아 나 미안하다.
아, 무약한데, 이거.
어디가 어디가 약하지? 아직 해보지도 않고.
사실 지금 좋은 것 떴다고 그냥 아우통 존나 올라갔네.
어.
이거요.
C를 쓰라고요. 이.
아, 걔는 미안하다, 개사기. 어.
아 존나 쓰레기다 얘.
E 써.
뭐야 이거.
아니 개사기구만.
개사기네. 그래. 손 완전 개사기네.
Q를 쓰고 좀 W 쓴 다음에 C
아.
아 존나 쓰레기 다시 뽑지 마라 이 씨발.
Q E E를 쓰라고.
아, 무슨 살짝 은신만 쓰면 은신을 써, 씨발, 은신을.
E를. 아이 뭐 존나 못하네 그냥. 씨.
은신을 쓰면 되잖아, 은신을.
뭐지 무지성 약고.
깜짝하다.
아 아니 아니 씨발 옆에
뭔 무지성이야 거지. 당신 플레이가 뭔데 눈 따가운데.
무슨 약고 왜 은신을 쓰면 되는데.
아니야 벌 아니 십일 레벨.
무지성어가 개빡시네.
아니,
가만
아니 십일 레벨부터
은신을 쓰면 되잖아, 은신을.
아니 십일 레벨부터 R 스킬까지 다 있구만.
가자.
어디가 쓰레기 한 건데 이거. 한 건데 뭐죠?
아 존나 약해 씨발.
한 건 많아. R 스킬 좀 쓰라.
어.
아 스킬 뭔데? 아이 변신기잖아 개새.
그래 배식했으면 강해지잖아.
왜? 소리 금방 오잖아.
모든 스킬에 민급한 일 데미지 추가되는데. 말아 뭐 더 말해줄까.
아니, 뭐, 말해줘도 지금 어리고 말해줘도.
그래 이거 쓰는 거 맞았는데 아무리 봐도.
책
아 많이 맞아.
언제 레벨업 할래?
올라갔잖아. 배식이 있어서.
언제 레벨업 할래 이거 안 쓰면은. 이거 쓰는 거 맞았는데.
잘했어 그러면.
아니, 베스트 반응해줘도 그냥 지그가지 쌍둥 받고 있노.
아 그냥 욕이나 먹어 그냥. 욕이나 겸허히.
욕!
씨발. 그럼 이 플레이 보고 이제 욕을 안 할까 그러면서 시청자들이.
내가 욕을 왜 먹지? 어, 안 하는데. 이 정도는 욕 안 해 근데.
이 플레이 보면은 욕이 저절로 나오는데요.
안 나오는데.
아, 캐릭터 되게 안 나와, 이 정도면.
예지자 가만하고 그냥 빨리 가가지고 좋대.
아, 이 정도 캐릭터 너무 개사기다. 우리가 한 것 중에서. 이거 욕 안 먹어. 왜? 캐릭터 족사기니까.
뭔 소리야. 자부자 훨씬 좋은데.
이 스킬 좀 써라요.
승승승승승. 어제 만원 모아야 되는데 씨발 만원 모으려면 하루 종일 걸린다 보면 된다.
이거 하루 종일이지. 삼 분 전에 지금 만원에 뭐
어떻게 하고 그러지?
아니 큐 만렙인데 큐 한 방도 안 나노.
생겼는데.
아,
큐 두 번이잖아.
그래.
아
이제 좀
아까
미안하다.
가라 좀.
말해줬다.
죽어.
싫어. 뭐, 난 만원 모으고. 아야 씨발 못 모았네요.
이크요.
아, 진짜 이 김승 플레이가 깜깜하다.
이거야.
에이 고마워요.
좀 가라.
제일 사기네.
어디가?
와.
아니 어디가?
아 오케이 이거
왜 샘을 가?
전템 가로? 뭐야 전템. 존나 쓰레기다.
아니 개사기.
아니, 도깨비도 씨발.
득템 있네.
한 대 때리면 그냥 멀어지네. 한 대 때려놔.
그래 평타시 초당 이백 데미지네. 한 대 때려놔.
알할게요.
알아 하지마 그냥.
아, 개사기다 근데. 아.
아, T스킬 좀 써라.
아니 개사기다.
T스킬 생겼잖아.
아유 이 벌레야 이씨.
쓸 거야. 알아 할게.
뭘 쓸 거야지.
아 평타를 그래 평타를 입수야 평타를.
디스킬 가!
아니 개사기구만.
아니 미안하다 얘가. 씨발 미안하다.
근데 중요한 거는 존나 약하니까 놀래지 마라잉. 아 언제 써 이 개새끼야!
아니 한 방이네.
언제 쓸래?
아니 존나 세네 씨.
어?
앙?
아이고 존나 사기다.
뭐야?
존나 사기.
소리 소리 위험했다잉 너.
어 잠깐만 사기인데?
아 이 키가 좀 야구장을 싫어.
아니 R을 쳐 쓰고 그냥 좀 하면 안 될까?
알을 왜 쓰지 죽는데.
아 평타 안 되면 때리면 되네. 평타 안 되면 일단 들어가서 기짝 차단으로 지동수 때리기.
아, 에이과요.
아 진짜 눈 많이 깜빡.
아 미친자 씨발. 아아 기타가 막는다.
어디 가면 신작이지.
아 기타가 막는다.
눈 존내 깜. 하이타이스리오 호요리다 지가쿠.
자 가자잉.
이제 시작해. 이제 니 캐릭터 이제 시작.
이제부터 시작이다.
개사기.
이제부터 그냥 이제부터 그냥 개사기라 보면 돼.
왠지 쓰고.
변신을 좀 쓰고 그냥 좀 코가 좀 까고 수압에서 사고 인첩 좀 올린 다음에 좀 가면 안 돼?
차크사리 가잖아. 이발랭. 자 해서 들어가지고 이 스킬로 인사.
내 진짜 많이 해.
아 개사기다 그냥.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이거지.
이 캐릭터 야구탄 이 캐릭 들고 내 캐릭 못 받아 롱맨. 아 많이 비슷해 이 발레야.
비슷한데?
그 개소리 짓거리 시간에
땅땅땅땅땅땅땅.
롱맨에 비슷한 타령하고 있네. 아이고 내 미안하다. 아,
하이타이스리오 그요.
에이과요. 에이과요.
존나 못하긴 한다 근데.
왜요?
아 보너스가 왜 이렇게 느린데?
여기는
존내 빠른데?
빨리가
나는 일 등이니까
아 나와라!
기척을 쓰면 되잖아요. 은신을 쓰면은.
기척? 앙!
아니 언제 할래? 언제 잡을래? 어?
언젠강.
이거 깨겠는데?
정기록은 이미 깼고.
어 내기로 깨게 좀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T스킬 좀 써라
정...
아니 경기로 이기겠는데 이거?
이제.
이수 잘 들어가면?
아 정기록은 못 깨.
음 T스킬 써.
정기록은 형이랑 나 싸움이라고 보면 된다잉.
구 분이다이.
미친 소리를 많이 하고 있어. 내 기록 어떻게 롱맨을 어떻게 지는데 롱맨한테.
해가 정기록은 꿈이라는 거지.
이제 뭐가 어차피 지금 못 잡으면 장기로 못 가. 한 번에 때려봐.
음. 좀 잡아야 돼.
정기록 어차피 못 간다고.
한 번에 때려봐.
씨. 아 보여줄게.
야 우선 한 번에 때려보는 거야.
데미
그래도 몰라.
많이 몰라 근데 씨발 때리기.
어 몰라 이거. 어떤 스킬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
아 많이 들어가라 이씨.
들어가잖아.
아 존나 약하다.
피해주고 기척 차단해가지고.
아 죽어 그냥. 아 많이 죽어 이씨.
아이씨.
아 은신 쓸 줄 모르나 은신.
변신이 끝났는데 이씨.
어 나 진짜 뭐해?
변신이 끝났는데요. 아 개쓰레기 다시 뽑지 마라 이 씨발.
아, 잘했어. 생각해.
왜?
내 캐릭보다 좋아. 내 캐릭보다. 근데
그건 맞아.
아 근데 내가 형한테 얘기했잖아. 어 저, 저 라인에서 잡으자 좋은 거라고.
롱맨보다 좋아요.
나라에서 잡을 개사기였어 근데. 아, 막 다 알고 있다 야비리.
내가 말했잖아 한다고. 그래서.
그걸 알아 이씨.
아유 유튜브 그냥 검색했어 아까.
음.
상대 점이야.
어리랑 비슷한 결이라 보면 된다잉.
얼리는 일 초 만에 검색해. 욕 처먹기 싫어서.
어.
나는 개망이 받아들여 욕 처먹는 거.
아, 그래서 그거 보면 재미없어. 그거 해나
재미없어.
아,
그냥 마치
아니야, 방송상이 안 나오잖아.
보면 재밌으면 방송돼.
그냥 정답지를 보고 그 다음에 하는 거라서 어떤 스킬인지 다 알기 때문에 이게
나는 유튜브에서 욕 처먹어. 그게 방송이거든.
그치?
나 같은 경우도 나 같은 경우도 이런 캐릭 옛날에 찍어봤겠지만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모르는 채로 하는 게 나아.
방송을 살리는 사람. 이거 보면 방송이 안 살아나. 왜?
음.
지만 일 등 하고 싶어하는 그 욕망과.
그 실, 실수하는 모습도 보여줘야 되거든. 그래서 저 가면 안 되는데 칠 분인데.
에슬 가자. 갈라고. 가잖아. 이뻥아.
아, 내 매기로 이겼어.
아,
저전에.
무조건 이겼지.
제전에.
티스킨 한 방 쓰면은 그냥 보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아, 멀리 없어. 멀리 포지션 지키려고 했노. 포지션 사다가 스킬 쓰는 거.
그러니까 원리 없으니까 원리 포지션 될래.
근데 그건 누구나 한 번씩 실수하는 거다.
아, 매부 매부잉 기록까지 일 분 삼십 초인데 정말. 잘하면?
바람에 타락 많이 해. 한 방에 끝, 끝나니까.
근데 모아가지고 티스킨 좀 쓰면 안 되나?
그럴라고.
알스킨 쓴 다음에 민 곱하기 써.
그럴라고 왔잖아. 그치? 가!
아니 변신을 쓰고 민 곱하기 일이 더 돼, 더 들어가잖아.
아, 그럼 말을 했어야지! 씨발.
말했는데 방금?
늦게 얘기했잖아. 마리아 자리영.
개사기.
쌩쌩쌩쌩 마무리 쓱. 아, 존나 쓰레기 씨. 아, 좁힌다 저뭐가.
하이스리요. 아 잠깐만, 존나 센데?
개새끼, 씨발, 이거.
아, 피가 안 다, 아, 피가 안 단다.
생명이다.
<clears throat>
지금 리눈간에 푸시 안 보이나? 반피된 거. 피 안 나다 타라고 씨발. 아니, 미안하다. 기타고 말할게.
아, 내 기록은 이겼네.
아,
아, 이 스킬 봤어.
이 스킬이 존나 세구나.
당연히 이 캐릭터도.
아, 이 스킬이 존나 세네.
아니, 개사기네, 씨발. 이 캐릭터를 나고 나, 내 롱맨에 비해.
그게 형이나 나랑 똑같아. 가만있어.
아, 미친소리 많이 해. 롱맨. 용스부터 쓰레기였으니까, 뭐, 몸 존나 가다 보면 돼, 롱맨.
아, 뭐야!
아까부터 뭐 하는 거야?
어제 어제 쿨 오 초야.
허공 스킬 쓰는 거?
가만있어.
아, 근데 이거는 씨발, 이따고 나가지고 좀 미안하네, 근데. 나 그따구로 했는데도.
땅땅땅땅땅땅 따다다다당 마무리.
이렇게 쓰면 아직 한 방이야. 아, 미안하다.
그래도 이 등은 했네요. 어우 씨.
이걸로
롱맨 못 이기지, 롱맨은. 롱맨이 삼십 초 난 거는 근데 진짜 미안하다, 근데 내가.
<laughs>
이걸로 질 뻔했다는 게 레전드.